진짜 그 사람이 얘들아 대단한 사람 아닐까? 대통령 여성분이셨을 때 그 볼따구에 커터칼로 이제 그 사람이 진짜 좆되는 사람이었던 거야. 그 사람이 진짜 말 그대로 어쌔신이었던 거지. 계속 아군에 당했다는 소리 들리죠? 이렇게 유리한 게임에. 얘네 심리 말해줄까? 와, 나 잘 컸다. 계속 레넥톤 잡아서 2대1 오면 2대1 해야지? 그냥 졸라 퍼킹한 거야. 그냥 내가 그냥 부정적으로 안 될 수가 없어 사람이. 이게 리그 오브 레전드는 킬의 수보다 데스의 수가 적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. 뭐 10kill 9death보다 4kill 1death가 훨씬 잘하는 거야. 근데 대부분 이제 10kill 먹은 새끼들이 캐리 이지라. 그 새끼가 9번 죽을 동안 한 번도 한 번밖에 안 죽은 새끼가 있었기 때문에 이긴 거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요양원 이 말은 하지 말자. 야야야야, 포우 검색, 전적 검색 안 되더라. 근데 어차피 닿지도 못하는데 전적 검색 해서 뭐해. 스트레스만 받아 그거. 이게 지금 한두 번 닷지하는 게 진짜 의미가 없는 게 뭔 줄 알아 얘들아? 첫 번째 만약에 3점짜리 닷지를 했어. 그래서 5분을 기다렸어. 두 번째 큐 갔는데 그런 새끼도 또 없을 것 같아? 리그 오브 레전드에 사람이 몇 명인데? 그러면 그때 또 할 거야? 그래, 그때 또 해. 10점짜리 닷지 30분 돼. 30분 기다려. 또 큐 돌려. 안 만날 것 같아? 100% 있어 그냥. 그럼 그때는 뭐 그때 닷지에서도 12시간 기다릴 거야? 아니거든. 이 게임 닷지할 필요가 없어. 그냥 계속 30분이면 몰라도 12시간 패치 한번 하고 나서부터는 닷지를 할 필요가 없어 게임이. 아, 첫판 너무 스무디킹하다. 어저께에 대한 보상인가? 그러니까 지금 미드는 CC 셔틀이다. CC 셔틀이랑 바위게 먹여주는 정글러의 룸빵 아가씨가 옆에서 계속 술만 따라주면 되는 거야 정글한테. 아, 뭐 정글님 뭐 오늘 뭐 잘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? 이러면서 계속 그냥 술 따라주면 되는 거야 그냥. 그러면 이 정글러 새끼 어느덧 정신 차려보면 테이블 위에 술병 한 20병 올라와 있는 거야. 그럼 나는 영수증만 챙기고 영수증 지금 보니까 15만원 나왔죠. 뭐 나쁘지 않아요. 이 정도로 그냥 바로 다음 큐. 다음 아저씨 맡으러 갈게요. 베인한테는 로밍 웬만하면 가지 맙시다. 이 쓰레기를 혼자서 알아서 하라 그러고. 그러니까 나는 절대 지는 라인한테 갱 안 가. 근데 저 티어 특 이렇게 지면 찡찡댄다고. 그래서 그 갱을 가줘. 그리고 더블 킬. 어? 어? 변수다. 사일러스 아가리 킬 개 많이 들어갔다. 게임 갑자기 또 존나 difficulty예요. 이거 어쩜 좋죠 이거. 와, 진짜 저거 죽었으면. 아니 그러니까 꼭 저렇게 위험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야? 룰루 데리고 다 같이 그냥 하면 됐는데 혼자서 꼭 저지랄을 해야 되는 거야 이거야. 그러니까 내 말은. 쉬바나한테 또 제압kill 들어갔잖아. 아 제발 나이스. 아 진짜 맞긴 다 막았는데.
미니언 때리는 거 봐. 와, 선고 미니언한테 갈겨, 씨발. 미니언 그만 때려, 이 병신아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 게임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아. 와, 진짜 다신 보지 말자. 미친 쓰레기 같은 병신. 와, 무슨 이런 병신 새끼들이 다 있냐. 와, 진짜 너네 다신 보지 말자. 와, 이제 고진감래라고. 앞에 두 글자 고진. 이기는 판 족빠지게 이겼지. 많이 참았어. 진짜 그냥 고진했어, 진짜. 감래. 뭐가 돌아오냐? 어? 뭐가 돌아와? 15점 돌아오잖아. 한 싸가지가 없는 거야, 이건. 나 고등학교 1학년 때 뭐 했지? 야자식한테 옆반 발로 막 차고 도망치기 했던 것 같은데. 애들이랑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옆반 야자하는 거 발로 차고 도망치기 이런 거 했거든, 나는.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야자도 못해? 근데 야자도 이게 학생 때는 근데 얘들아 그 도망치는 맛이 있어. 이게 나는 막 도망치는 거에 막 스릴을 느끼는 약간 또라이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냥 나는 평범하게 그냥 말하고 집에 가도 되는 상황이어도 말 안 하고 도망을 쳤어. 약간 다리에 힘 살짝살짝 풀리고 막 손톱 물어 뜯으면서 그럴 때 딱 <laughs> 휴대폰에 전화번호 딱 엄마라고 딱 전화 오면 불알 존나 떨리는 그 기분. 그거 못 참거든 얘들아. 아, 스무디킹하다 오늘 게임. 진짜 그 사람이 얘들아 대단한 사람 아닐까? 대통령 여성분이셨을 때 그 볼따구에 커터칼로 이제 그 사람이 진짜 좆되는 사람이었던 거야. 그 사람이 진짜 말 그대로 어쌔신이었던 거지. <laughs> 거기서 어떻게 킬각을 본 거야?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딱 사람이 딱 나올 때 커터칼 들고 다른 사람들은 다 와 뭐 파크 이러고 있을 때 그 사람 혼자 커터칼로 킬각을 존나 째고 있었던 거지. 그 다음에 씨발 각이다 이러고 그 사람 같은 사람들이 이제 제드나 키아나 시키면 그냥 바로 챌린저 찍는 거거든. 바캉스키님, 제가 친구한테 추천해줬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왠지 막 순식간에 구독자가 한 명도 안 늘었어요. 아, 감사합니다 진짜로. 아. 오마니와 아바이를 잃고 어떻게 살아갈까? 와, 닉네임도 진짜 졸라 기깔나게 지었다, 너답게. 야, 근데 세나야, 어머니와 아보이 쓰레쉬 랜턴 속에 있는 거 아니? 잘 찾아봐봐, 랜턴 속에. 아, 캐리.